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선물 화면에 다시 한번 설명드립니다. 이걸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할게요. 제가 이제 선물을 가리키면서도 꼭 그 얘기를 하죠. 선물하는 사람을 제가 싫어한다고. 왜 그러냐면 처음에는 그래요. 뭐 자기 선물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배우겠습니다. 아, 안 해봤는데 왜 하세요? 선물 어려운데. 그랬더니 아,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요딴 식으로 얘기하고 나중에 다시 전화하면 원래 얼마 잃었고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래, 이럴 수도 있죠. 어려우니까 선물 제대로 가르쳐 주는 데도 없고 유튜브 다 뒤져봐도 선물, 국내 선물 제대로 가르친 데가 단 한 군데도 없어요. 누가 이러라고 그랬나? 그래서 제가 그러죠. 그냥 닥치고 내 말 들어. 내가 시킨 대로만 하라고 그러죠. 지난 15년 동안 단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으니까 한번 좀 믿어보라고. 믿습니다. 맞네요. 대박입니다. 막 이래요. 그럼 거기까지야. 딱 거기까지. 그리고 선물하면 꼭 그 얘기를 해요. 선물 보통 10시에는 끝나죠. 대부분. 뭐 조금 길어지면 11시까지 가는 경우도 있는데 자기도 그렇다는 거 알고 있어. 그리고 가르쳐주는 파동이 나왔어. 그럼 제가 끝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끝내라고 하는데 또 지 멋대로 하죠. 나름대로의 패턴을 찾았대. 닥치라고 그러죠. 그런 거 알았으면 돈 벌었어야지. 여기까지 기어 들어왔어. 제가 선물하는 사람들은 좀 강하게 얘기해요. 왜? 돈 날린 거 싫으니까 그 사람들. 제발 시키는 대로 하라고. 시키는 대로. 그거 나왔으면 컴퓨터 끌 줄도 알아야 돼요. 처음에 그러니까 선물하는 사람은 제가 싫어하는 이유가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완전 틀려. 처음에 자기는 그래요. 한 달에 하루에 1, 20만 원만 벌었으면 좋겠어. 1, 20만 원 만? 한 시간 만에? 뭐 그게 또 선물 재미긴 하니까. <laughs> 그러면 그거 벌었으면 그만해야지. 장은 매일 열리는데. 답답해서 볼게요. 자, 오늘 장이에요. 머리들 나쁘니까 지난 거 갖고 얘기하면 안 되죠. 지난 것도 찾아봐요. 똑같이 다 나오니까. 자, 장시작 1분 전.
장 시작 1분 전 전일 종가는 316.50이었고 시가는 314.75에서 시작한대요. 개파락이죠. 314.75면 어디냐면 저 밑에 있죠. 그럼 일단 밑으로는 걸리는 게 없어요. 위로는 걸리는 게 있겠죠. 당연히. 미리 보는 거예요. 314.75. 아, 그러고 보니까 314.75 시야가 깨지면 매도를 칠 건데 50에서 95, 반피밖에 안 되네. 적어도 2차 지지까지 가려면 1피는 먹을 수 있겠네. 자, 시상 치면 1 315.55예요. 좀 빠르게 움직였어요. <clears throat> 보죠. 대응을 할 수 있었는지 없었는지. 잠깐만요. 잠시 멈추고. 강도 확 났네요. 그런데 강도가 70, 그러니까 80 밑으로 가면 굉장히 큰 강도라 그러는데 아주 강하게 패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 매도 들어갈 상황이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간다? 시야가 깨지면 들어간다 그랬죠. 시야 10틱 위에 있잖아. 아, 1차정 314.95네. 여기까지 먹고. 자, 10초가 안 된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이미 1차 저항 한 틱 아래를 쳐버렸어. 근데 제가 그런 얘기하죠. 1차 지지, 1차 저항은 무조건 간다고, 장 초반에. 그럼 못 가면 반대로 갈 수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라고 그랬죠. 그래도 아직 진입하면 안 되죠. 왜? 가르쳐 주는 대로 하라고 했잖아. 90 깨지면 들어가라고. 그러면 90 깨질 때 1차 지지까지가 채 1피가 안 되죠. 2차 지지까지 가면 1피는 나오겠네. 그러면 최소 1피는 대신 강도가 아주 강하게 패야 돼요. 밑에는 걸리는 게 없어요. 위로는 걸리는 거 많아도. 자, 윗꼬리 심하게 달리면서 내려옵니다. 강도 강하죠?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아직 시야도 안 깼어. 건수 잔량 마이너스. 옵션들은 내려갈 거라 얘기해주고 있고, 시야 한번 터치하면서 지지 바뀌었죠?
80대예요. 1차 지지 지금 들어가도 돼요. 근데 5틱 먹으러 들어갈 수는 없잖아. 여기까지 갖고 와야지. MIT 걸어놓으라고 하죠. 맞네. 갖다 놨으면 팔렸을 거고. 여기 잠깐 2분 지났어요. 다시 기어 올라오죠. 그래서 잠시 멈추고, 장초반 매도의 기준은 건수 잔량이 마이너스, 캔들이 파란색에 뜰 때, 지금 회색이죠. 그리고 여기서 진입을 한 사람 같은 경우는 진입의 이유는 시야가 깨졌기 때문이죠. 시야를 못 올라타고 있죠. 버텨도 되는 거죠. 자, 여기서 팔았어. 판 사람도 잘한 거고. 올라탄다의 개념은 저가가 올라가는 걸 얘기합니다. 깬다의 개념은 고가가 깨졌다는 걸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2분밖에 안 지났어요. 자, 고가 떨어졌다고 얘기하면서 캔들 색깔 다시 나오네요. 자, 그러면 2분 사이 여기 갔으면 그 다음 목표는 여기 팔면 팔아도 되겠지만 섭섭하겠죠. 3차 지지도 보이네. 00.
좀 빠르게 볼게요. 지난 금요일까지 같이 봐야 되니까. 2차 지지 다시 한번 터치. <clears throat> 3차지까지 왔네요. 잠시 멈추고. 9시 10분이에요. 너무 빠르게 움직였죠. 그러면 일단 내가 이제 매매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한 파동을 먹은 거예요. 먹었잖아. 그 다음에 뒤집게 나오는 방법에 대해서는 계속 또 반복돼. 너무 빨리 움직이게 되면 한 번 정도 뒤집기가 나온다 그랬죠. 기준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7호를 넘어가면 안 되고 7호를 넘어가고 매물대를 타면 여기까지 갈 거예요 라고 계속 설명을 드렸죠. 봅시다. 자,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매도를 받아도 되는데 지금은 안 되는 이유, 매물대 아래에 있을 때만 받으라 했죠. 매물대 상단이죠.
자, 올라가면서 매물대를 타죠. 자, 매물대 탔죠. 7호 넘겼죠. 그러면 얘가 1차 청산 목표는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초보야. 그럼 이거 하면 안 돼요. 처음에 요거 먹은 사람들만 하는 거. 이건 중급의 영역이에요. 자, 우짜우짜우짜 올라가죠. 목표는 여기에요. 자, 여기서. 자, 2호 자리 314.105 보러 가는데, 자, 9호 세팅 모자르게 일단 왔는데 아직 아니죠. 여기까지 간다고 그랬으니까. 그런데 잠시 멈추고 매물대가 다시 위로 잡히죠. 아, 그럼 못 가겠구나. Thank you. 그래도 여기서 잡아서 여기까지 먹었으면 양박으로 먹은 거죠. 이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장 초반에 나오는 파동, 초보자들은 1차 파동 요거 하나 먹었으면 끝이에요. 중급자들은 올라가는 거 계산해서 먹었으면 thank you예요. 그 다음에 뭔 짓을 하지 말라고. 제발 부탁인데. 그런 하나의 15년 동안 어떤 이런 식의 파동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불규칙 파동이에요. 어? 1시간 전에 요거대로 했으면 한 계약 갖고 한 3, 40만 원 먹었겠네. 그죠? 자, 또 금요일. 자, <clears throat> 잠시 멈추고 장 시작 1초 전 318.40에서 시작해요. 시야가 깨지게 되면 2차 지지까지 316.90이 보이고 시야는 10, 건수 잔량 일단 플러스인데 잔량만 플러스고 강도 한번 봅시다. 장 시작. 시상 근처에도 못 갔고, 자, 잠시 멈추고 시야 10인데 강도 80만 돼도 강하다고 그랬죠. 74예요. 60이에요 지금. 1차 지지까지 10tick거리, 2차 지지까지 20tick거리.
<coughs> 시야가 깨졌다는 의미는 고점이 떨어져야 된다고 그랬죠. 고점 붙어 있어요. 지금 떨어졌죠. 강도 68. 잠시 멈추고 내려가게 되면 걸리는 것들이 굉장히 많죠. 이거 나중에 설명해 드릴 건데 그 전에 설명 많이 한 건데 이런 식의 그 30분의 금융망의 가장 큰 지지는 요 자리예요. 그럼 대충 어디예요? 2차 지지 정도. 강도 60이에요. 80대만 돼도 강하게 팬다고 그랬는데 1차 지지는 무난히 가요. 이런 건. 그래서 두 개에게 유리하다는 거예요. 하나 팔고 하나 끌고 하면 되는 거니까. 빠르게. 1차 지지 도착. <clears throat> 옵션 시가, 시가고가, 시가저가까지 나와 있잖아 이미.
자, 2차 지지 도달. 자, 이거 보여주려는 게 아니라, 자, 내려왔어요. 내려왔어. 어쩌지. 자, 근데 너무 빨리 내려왔죠. 이번에도 30분이 안 돼서 이미 2차 지지까지 쳐버렸다고. 그러면 근데 걸리는 거에서 걸렸죠. 아, 그럼 반대로 나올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초보자들이 먹을 수 있는 자리. 중급자들은 어떻게 하냐. 뭐 하라고 그랬죠? 얘 넘어가는지 확인하라고 그랬죠. 일단 넘길까 말까 넘길까 말까 하고 확실하게 넘어간 게 보이면서 뭐가 보여 다시. 오늘 나온 거랑 똑같은 거 나오죠. 지난주에도 계속 이런 거 나와요. <clears throat> 뭐야? <clears throat> 얘를 넘기면서 75 라인을 넘기면서 첫 번째 목표의 중심가가 되는데 중심가는 이미 넘겼으니까 아, 그럼 무난하게 얘한테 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는 거예요. 조건 매물대를 사야 된다. <clears throat> 것도 없이 가요. 갔죠? 그러면 또 파동이 끝난 거야. 10시 20분에. 그러면 헛짓거리 하지 말고 그냥 그만하라고 그냥. 그 다음에 나오는 거 갖고, 응? 자기들 나름대로의 패턴이 어쩌니 헛소리 하지 말라고. 저한테 분명히 그랬잖아요. 오전에 1씩만 먹었으면 감사합니다. 매일같이. 매일같이 그 자리가 나오는데 왜 이런 자리 들어와서 헛짓거리를 하고, 어? 앞에 먹어놓은 걸 다 토해내고 그러냐고. 여기까지.